클락은 왜 하는 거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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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와, 어 망했다. 오, 졌다. 이 번 채널 어 백구십이 번. 이 번 채널 백구십이 번. 레드 북두 바로 들어와 버리네. 레드, 레드 북두. 어, 좋았어. 오선만 하죠, 오선만. 어, 오선 화이팅. 오랜만이구만. 오랜만이야. 헐. 근데 브라이언이 좀 에반 게 회피 공격하잖아? 이오리가 안자약발 약손 하면은 피해. <laughs> 근데 왜 갑자기 클라크야? 이엑스 클라크 개 꾸졌지 않나? 아, 죄송하다. 잘못했다. 오, 북두 왜 이렇게 잘해 근데? 쌉고수가 되어버렸네. 그니까 이엑스 클라크 개 꾸졌는데 북두 잘하네요. 오씨, 쌉 잘하는데.
死んでください。
정질이 어떻게 생각해요? 진행 야비한 겁니다.
우와, 달려와 잡게 하겠지. 안 하네. 아, 어퍼 해도 돼요? 예.
さあ見て。
어퍼는 해도 되는 스킬이야. 근데 위험하다. 호홀.
아, 망했다. 이거 지겠는데? 야, 북두야. 아, 이거 한 대 맞으면 뒤지는데? 한 대 맞으면 뒤져. 어떻게 해야 되나. 아이, 낙법 했어야지. <laughs> 낙법 안 하면 잡아버리거든. 브라이언한테 이오리를 맞추는 건 사실, 그러니까 이오리한테 브라이언 맞추는 건 별로 좋지 않은데. 근데 블락, 클락은 왜 하는 거야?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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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와. 어, 망했다. 야, 북두야. 좋은 선택이었던 것 같다. 아니, 좋은 선택이었네. 브라이언 클락은 무한없죠. 헐. 오, 이거 역가드야? 오. 야, 나 콤보 타이밍이 이상하다. 헐, 야, 망했는데? 망했어. 이길 수 있다. 클락만 잘 이기면 별거 아니야. 그 클락에서 길레아 모험가 가야 돼, 그 대신. 아이고, 망했다. 이, 이런 위험한데. 구석감 위험한데? 이러면 괜찮아, 이러면 괜찮아. 아, 이거 아닌데, 이 콤보 왜 이래?
와, 망했다! 너 뭐야? 준법 정신 투철한 스타일로 바뀌었어? 두 번밖에 안 하네. 아, 아쉽다. 이길 수 있었는데.
정질님, 어떻게 전기 작전 부상 천기기도 못 쓰시나요?
아니, 못 쓸 수도 있지. 아니, 못 쓸 수도 있지. 진짜 준법맨으로 바뀌었단 말이야? 아, 이거 아래를 때려야 되는데 왜 이거 못 때리지? 뻔히 아는 건데. 아, 약간 실, 콤보를, 콤보를 실수하네. 일렁떨렁. 와, 잘 걸었다. 헐. 어, hello.
정질님, 독덕사님 뺄롱뺄롱 한다며 도발 연작 능력이.
월드 투어에서 와버렸네. <laughs>
死んでくださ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if, if I can. 어, if I can. 어, I try. 어, 점프 안 나왔어. 스턴이야? 어, 이, 또 이렇게 잘하냐? 또 못 이기겠는데?
が。
근데 문제 뭔지 알아? 그 다음날이 스파대회야. 랭킹대회. 되게 힘들 거야, 아마. 아, stun 죽었다.
Hi Z O G O. N L fucking hates K O F ninety-eight.
아, no, no, no. 아, 아, no, no, no. 어, he, he psycho, psycho.
Catch me if you can.
네, 천원 감사합니다. 어떻게 잡아야 돼? 지금 좀 이엑스에 대해서는 좀 더 생각을 해봐야 돼. 그래, 이렇게 흐름 가야지. 이렇게 흐름 가야 돼. 그냥 어차피 못 나가. 못 나갈 확률이 거의 대부분이야. 어, 어, World Tour, never mind. 어, my viewer, everybody, everybody, joke, everybody joke. 어. 유한이,
Hi Neo Geo. Please support me to play the Street Fighters.
어, 망했다.
Then I'll play a K O F.
어렵다. 근데 그 베트남 대회도 뭐 한국인들 되게 많이, 뭐 한국인들 많이 봐봤자 몇 명이나 봤겠어. 오, 졌다. 어, 졌다. <laughs> 아, 여기 어렵네, 이엑스. 어, 졌다. <laughs> 나 못 이기겠는데, 북두? <laughs> 나 북두를 못 이기겠어. 근데 베트남 대회 때 약간, 어, 아무래도 좀 viewer가 평소보단 더 나았을 거야. 평소에 이제 그렇게 viewer가 많이 나오는 방송 아닐 테니까. 이거 모르겠네. 이겨보겠어.
아니, 왜 이걸 못하지? 켜를 못 이기겠다. 어떻게 이겼는지 기억이 안 나. 이엑스요? 크리스도 이엑스 쓸만하고, 근데 이엑스라서 강한 건 큐밖에 없을 것 같, 없는 것 같은데. 브라이언 정도? 스파이 역대공이다, 큐야. 좋았다. 하단. 좋았어, 좋았어. 이 대 삼. 캡콤은 내 방송 들어온 적이 없지. 처음이야, 이름 들어오는 거.
저.
킹오브 나발이고 그깟 이십 년 된 오락실 게임 할 때 아니야 지금. 갓가 플스포에서 돌아간 소니가 지원하고 벤큐가 지원하는 이 스트리트 파이터를 해야지. 아, 하필 월드투어 담당자 있을 때 그런 얘기 하지 말란 말이야. 어, 왜 이래 걸려? 뭐야 뭐야? 월드투어 담당자 있을 때 하지 말란 말이야. 왜, 왜 이래 이거? 이 윈도우 세븐을 하드에다 깔아가지고 지금 그런 건가? 영도 나오니까 렉 걸린 건가 설마? 어, 아쉽지만 저도 못 나갈 것 같아요. 예, 아쉽, 아쉽게도. 영도 나왔다고 렉 걸릴 컴은 아닌데 하드, 하드에다 깔아가지고. 북두도 다 좋은데, 그러니까 공격은 되게 좋은데 방어가 좀 약한 느낌이긴 하네. 이엑스가 방어 어려워요, 근데 원래. 또 그 이게 뭐지? 방어가 좀 아쉽긴 하다. 보면 해보면은.
아이고. 아니 초대장 오면 가지. 어차피 홍콩 대회 가야 되는데 개꿀이죠. <laughs> 아니 초대장 오면 가지. 초대장 나한테 왜 보내겠냐고. 가드만 좀만 더 좋아지면은 진짜 무서울 것 같은데. 지금도 잘하긴 잘하는데. 아이고 나 위험하다. 어 망했어. 이제 북도 이제 매너 게임이네 약간. 언제부터 이렇게 매너남이었어. 이엑스 어떻게 잡았더라? 기억이 좀 가물가물하다. 이엑스에 대한 뭐 어드는 그냥 그러려 했는데 이엑스는 이엑스 잡는 법이 좀 따로 있어. 이엑스도 그 이엑스 약점이 정확하게 들키면은 진짜 힘들긴 해요. 먹고 살기가. 방어가 너무 어려운 입장이라서.
오랜만이네요. 통장이 잔고가 없어 잠시 구독이 끊겼지만 다시 올렸어요.
아, 아이, 잘 지내고 있습니다. 예.
잘 지내시죠?
예, 아이, 링딩님 감사합니다. 아, 제가 뭐 킹오브 일 위 따로 있습니다. 신서님이라고 그분이 진정한 킹오파 일 위시고. 오씨, 이게 이걸 이걸 실수한다고? 앉아 강손을 못 넣는다고? 설풍 이후에? 나도 다 썩었나봐. 와, 잘한다. 나 이번 판 위험한데? 아, 법덕산 요새 한국 대회 나온다는 게 그거 뭐 구라님 하시는 거 토너먼트 얘기하는 건가? 어떻게 이거 어떻게 어떻게 들어가더라 이렇게. 북두가 내가 봤을 때 지금 화면을 안 보고 안장선수 누르고 있거든요. 북두가 지금 화면을 안 보고 안장선수 누르고 있어. 오, 좋아. 한 달에 한 번. 백채님 그래도 본인이 좀 관심 가지는 게임에 많이 지원을 해주시는 편이라서.
오, 망했다.
저리가.
신성님이 거의 다 우승했을걸요? 거의 다가 아니라 다 우승했나? 아무튼 막 그럴걸요? 어, 망했다. 어, 졌어. 야, 씨, 오선 위기다. 오선 위기다. 아, 케인베, 그, 그래, 우승했을 수도 있지. 어떻게 매번 어떻게 다 하겠어.
정질님 삼두상 하시면 삼만원은 없고 삼천원 입장 가능할까요?
아, 이거 끝나고 그러면 아예, 어, 공방할 때 그렇게 한번 해보자.
저번에 삼만원짜리 공익금이 있어서 이천짜리 하나 검소함.
공방 핑에 근데 안 맞아서 오늘 못 하겠던데. 할 수 있을까 모르겠네. 핑이 안 맞다. 가드. 아니야, 헌법 두 번까지. 세 번부터는 무한. 세 번부터 무한 처리하는 거야. 허, 두 번까지 허용. 오, 망했다. 좋아. 아, 이거 왜 나, 가드 풀렸어? 아, 가드 유지 하고 있었는데 풀렸네. 아씨. 아, 에바네. 뭐야, 이거. 카드 유지 돼야지. 좋았어. 뭐야, 케인이 킹오브 한 달이야? 정면 승부 간다. 정면 승부 가야겠어. 큐를 못 이기겠다, 나. 예. 이엑스 큐를 못 이기겠어. 어려운데. 하지만은 이긴다. 이긴다. 복수야. 어. 오 대 오. 오 대, 오 대 사 간다.
설풍 한 다음에 강손 몽탄 연습 어떻게 하면 되죠?
어떻게 하냐고요?
알려주세요.
방법이 없는데 될 때까지 하세요. <laughs> 아니, 어, practice 가서 될 때까지 해야 되는데 딱히 방법이 있는 게 아니야. 어. 그러니까 약간 그 설풍하고 살짝 미리 대시한다는 느낌으로 할 때까지 하는 수밖에 없. 이게 방법이 없어. 뚜야 도망가지 마. 뚜야 내가 이번, 이번 판 이길 거니까. 아, 이게 왜 여기서 아래를 못 갈지 나? 바본가? 뚜가 가드 습관이 안 좋아. 좀 그 가드 하는 게 있어. 가드 하면 좀 안 좋은 습관 캐릭터인데. 나도 지금 뭐 잘하는 건 아니지만. 와, 이러지마 달아올라. 어, 킹, 킹 지겠다 이러다가. 마지막 판이야. 여기서 정신 차려야 돼. 고로만 나오면 상당히 곤란해진단 말이지. 오, 오, 다행이다. 잘못 보고 쓴 건데. 아, 씨에 썼어야 되는데. 아, 나이스. 아니, 나 마침 갓캔 친다고 한 건데 이렇게 됐네. 아, 스톤이야? 야, 위험하다. 뚜야, 여기에 진, 이게 진검승부다. 어, 이거, 이걸 실수한다고? 졌다. 뚜야, 니가 이겼다. 오! 아직 몰라. 아, 뭐야, 이거. 아, 이거 안 되는구나. 미안하다, 북두야. 북두야, 니가 이겼다. 역시 북두 잘하는구만. 아, 저게 안 되는구나. 안 되는 거를 내가 안 되는 거를 까먹었어. 아, 저게 높게 맞아야 되지. 아, 참. 까먹고 있었네.
택시 드라이브. 음, 역시 북두구만. 케이님 다음에 기회가 되면 하러 가요. 케이님 또 방송 하시는데 민폐니까 제가 가서 막 하자고 하면은 다음에.